제가 이름을 6명 정도의 이름을 불러드릴 거거든요. 우선 메모 좀 부탁드릴게요. 미스터 트롯에 나오신 분들이거든요. 네. 임영웅, 장호근, 이찬원, 김희재, 김호중, 박영탁, 네, 이렇게 6분인데 장가 먼저 가실 분 그 순위를 한번 매겨주실 수 있나요?
네.
이름만으로요.
일단 장호근 씨는 이분이 장호근 씨가 그 진짜 이름이 아, 뭐라 그러지?
본명이 장호근입니다.
아, 본명이
네, 지금 활동하는 이름은 장민호. 네.
민호?
네.
이분은 솔직히 결혼운이 지났어요. 결혼을 말하는 건가? 지금?
네, 결혼.
결혼운이 지났어요. 사실은 일찍이 원래 일찍 가야 돼요. 동거든 결혼이든 일찍 가야 되는데 지금 놓쳤다면 이분 지금 몇 살인지 물어봐도 될까요?
지금 45세 정도 됐어요.
아, 그래요?
네.
이분이 제일 급하네. <laughs> 그런 걸 떠나서 장호근 씨가 기운이 제일 먼저 가는 운.
음,
근데 솔직히 임영웅 씨가 제가 볼 때는 만만치 않아. 그래서 지금 헷갈려요, 사실.
아, 그래요?
예, 이분이 보기보다 빨리 갈 것 같아.
어,
지금. 그러니까 2번으로 가고요. 그 다음에 지금 다음이 김호중 씨로 나오는데 김호중 씨 인간 마음으로 조금 늦춰질 것 같고요.
네,
박영탁 씨가 3번인가 그럼?
네.
그 다음이고 그 다음에 김호중 씨.
어,
안 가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야. <laughs> 근데 그렇죠.
안 가는 사람도 보이나요, 혹시?
결혼을 안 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근데 이분들은 안 할 수가 없겠네요. <laughs> 늦게라도 가시겠네. 그래서 그 다음에 따지면 이찬원 씨.
음,
그 다음에 김희재 씨. 저는 이렇게 나오거든요. 기운으로 봤을 때.
네.
근데 임영웅 씨는 이상하게 하여튼 여자 기운은 이분이 많이 들어와. 박영탁 씨. 아니 41살에 자꾸 들어와. 41살 그 안에 2년.
아,
이분이 39이죠. 아까 봤잖아.
네.
그죠? 그럼 맞아.
그 순위는 변동 없는 거죠?
제가 볼 때 여자 기운은 그래요. 여자 기운은 지금 그래.
음,
근데 이거를 솔직히 뭐 인터넷에 나와도 정확한 건 아니잖아.
네,
다른 사람들이, 다른 선생님들이 뭐 보셨어도 그렇잖아요.
네.
이거는 모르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즐겁게 한번 해봤는데 제가 볼 때 기운은 그렇게 나와.
그 지금 6분이 다 일부 종사 가능한,
아니요.
아, 아니에요?
<laughs> 네.
아, 그러면은 더 이상 질문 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